안녕하세요. 야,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이 8월 27일. 어제 그렇게 비가 오더니 오늘 아침 공기가 선선합니다. 여기 산속이라서 그런지 21도더라고요, 아침 기온이. 아, 이 정도면 살만한데. <laughs> 자, 앞으로 가면 갈수록 날이 이제 안정을 찾겠죠. 우리도 이제 여름 내 지쳤던 몸과 마음 추스리시면서 이 공부해 나갑시다. 끝내야죠. 금년이 다 가기 전에 어떻게 한번 마무리 지어 보시게요. <laughs> 그렇게 오랜 세월 이거 끌고 갈 일이 절대 아닙니다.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지쳐요. 지쳐. 희망이 자꾸 사라지고. 이거 세월, 오랜 세월 끌고 간다고 그래서 뭐가 도움이 되는 거 하나도 없다니까. 그냥 세월만 가는 거야, 세월만. 그러면 뭡니까? 이 몸뚱이만 늙어가죠. <laughs> 자, 이것뿐이에요. 이 하나. 자, 황벽으로. 한 마음속에 이와 같이 방편으로 부지런히 장식한다면 그대가 삼성 12분교를 배웠다고 인정하겠다. 모든 견해는 전부 내버려야만 한다. 자자 어떤 견해, 아르마리, 지식, 일체 모든 걸 내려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상이나 찍으려니까 어쩔 수 없이 방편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방편이 어딨어? 그런 거 없어요. 방편이라는 말이 어딨어? 억지로 만들어낸 말이지. 그런 거 없어요. 그렇지만 또 어쩔 수 없이 이겁니다, 이겁니다를 해드려야 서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마지못해 이거를 내놓는 것 뿐이에요. 그렇지만 이게 또 다 달아. 이걸 떠나서 뭐 별다른 게 없어요. 뭐 희한하고 뭐 찬란한 걸 눈앞에 갖다 제시를 해야 뭐 깨달음이 옵니까? 아니, 이미 이 뒤에 다 펼쳐진 이건 어떡하고, 내 마음이고, 법이고 도고 부처고 일체 모든 저 잔디밭이 다 법문을 하고 설법을 하고 무정물의 설법을 들을 줄 알아야 된다. 그런 말이 달리 나온 게 아닙니다. 일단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돼요. 그 마음속에 어떤 견해도 가지고 계시면 안 됩니다. 어떤 상도 가지고 계시면 안 됩니다.
상이라는 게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견해, 편견, 아르마리, 지식, 일체 모든 거죠. 세상은 이래야 된다. 삶은 이래야 된다. 아, 미래는 어떨까? 아, 과거에 살아온 또 삶을 되돌아보면서 때로는 기뻐하고 때로는 괴로워하고 그 일체 모든 거에서 깔끔하게 벗어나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후회되지 않는 그런 공부가 됩니다. 야, 내가 이 공부하기 참 잘했다. 이렇게 자화자찬하는 그런 때가 오더라고요. 자, 이것만 믿고 이 하나만 바라보고 꾸준히 가시면 됩니다. 그 더 물러갈 것 같지 않던 그 더위도 이제 서서히 한 풀씩 꺾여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번뇌망상도 그렇게 치성하게 나를 괴롭히던 그놈의 번뇌망상도 내가 뜻을 품고 가면은 조금씩 조금씩 탈락이 되고 벗어나고 쉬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가봅시다. 일념으로 이것만 향해서 여기 마음 두고 뜻 두고 관심 두고 끈기 있게 견디셔야 돼. 견디셔. 올 여름도 그럭저럭 잘 견디셨잖아요. 이 공부길도 마찬가지예요. 견디셔야 돼. 이 화탕지옥, 이 번뇌망상이 들끓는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속에서, 이 속에서, 현실 속에서 견디셔야지. 이 공부하겠다고 뭐 모든 걸 뒤로 하고 모든 인연 나몰라라 하고 어디로 가는 그런 공부가 아닙니다. 그 역시도 분별이고 차별이라니까. 세상사가 힘들고 고달프니까 이 공부만 하겠다고 조용한 곳으로 찾아 들어가? 그 역시도 한쪽은 버리고 한쪽은 취한 취사선택이잖아요. 살아가는 내 일상 속에서 인연 따라 살면서 꾸준히 해나가는 그 속에서 진정한 반야의 꽃이 아름답게 활짝 피어나는 거지. 어디를 가야 되는 그런 공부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믿고 따르는 선생님 계시잖아요. 그 회상에서 정신 바짝 차리시고 거기서 끝내세요. 다른 데 가봐야 뭐 물론 처음 가면은 뭔가 생소하고 낯서니까 뭔가 새로운 느낌이 들겠지만 또 거기에 익숙해지면 또 마찬가지라. 그럼 또 어디 다른 데로 옮겨가고 또 옮겨가고. 법문이라는 것도 유튜브에 올라오는 사람들 거 다 듣는다고 깨달음이 빨리 오는 거 아닙니다. 그 역시도 헤매는 거라. 이분이다 싶으면 그냥 그분 믿고 그 회상에서 소위 말해서 뼈를 묻는 거야. 거기서 끝내야 돼요. 내 문제라니까, 내 문제. 내가 그 상황을 견디질 못하고 참아내질 못하니까 자꾸 방황하게 되는 거야. 뭐 김삿갓도 아니고 말이야. 이건 그렇게 방황하고 떠돌아다니면서 하는 공부가 절대 아닙니다. 어디 뭐 좋은 경치 찾아가서 하는 공부도 아니고, 이 찌든 일상 속에서, 징글징글한 이 일상 속에서 견디면서, 철저하게 견디면서 해내셔야 됩니다. 또 괴로우니까 이 공부를 시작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런 역경계가 주어져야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힘이 되더라고요. 순경계 속에서는 편하니까 공부고 뭐고 뭐 할 마음이 일어납니까? 역경계가 닥쳐줘야 거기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몸부림을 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공부에 더 관심을 갖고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실 속에서, 현실을 벗어난 그런 공부길이 아니에요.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그대로 모든 걸 사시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공부입니다. 자, 이것뿐이에요. 이 하나. 이 간단한 공부를 가지고 뭘 어디 산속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그 방거사라는 분 참 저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모든 재물을 동정호에 다 버리고 식구들 데리고 공부하겠다고 산속으로 들어가셨다. 무슨 공부를 하지 산속에 가서? 뭐 약초 공부를 할 겁니까? 나무가 무슨 나무인가 하고 나무로 종류를 공부하려고? 아니라니까. 제가 해보니까 이 공부는 철저히 현실을 떠난 그런 뭔 이상향의 공부가 아닙니다. 현실 속에서 견뎌보세요. 이 하나라, 이 하나. 아, 내 마음이라니까, 내 마음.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내 마음. 어디 뭐 저 지나가는 사람 마음을 확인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 마음 어디 저 알지도 못하는 곳에 숨겨놨는데 그걸 찾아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현 상황에서 생생하게 쓰고 있는 이 마음, 단지 생각에서만 한번, 망상에서만 한번 벗어나면 되는 그런 내 마음. 생각과 망상에서만 한번 벗어나면 그뿐이라. 그 대신 어떻게 벗어나자고요? <laughs> 크게 드러나고 목 잘리고 턱밑 쫙 빠지는 이 환상적입니다. 드러난 것도 물론 확연했지만 이 턱밑 빠진 이게 너무 저한테는 컸었어요. 그래서 정신 차려보니까 이 마음이란 놈이 어디로 갔는지 흔적도 없고 너무너무 시원하고 상쾌하더라고. 그리고 나서 다음 날인가 목 잘렸다는 이게 탁 자각이 오더라고. 오, 목이 잘렸네. 기가 막힙니다.
도반님 여러분들께서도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진 이 경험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큰 뜻을 품으세요. 큰 뜻, 크게 크게. 그 관심을 여기다 크게 두셔야 돼. 관심을. 그러기 위해서는 어정쩡하게 관심을 두시니까 자꾸, 그러니까 공부한 세월이 너무 오래되고 거기에다 또 아는 게 많고 배운 게 많고 이래저래 또 해보신 게 많으니까는 몸도 마음도 자꾸 지쳐가고 급해지고 내 생각과 <laughs> 의지와 상관없이 이 또 배운 지식이 자꾸 이 속으로 끼어들고 또 내면에서 일어나는 생각, 머리에서 일어나는 생각, 이거하고 또 싸우려니까 너무너무 힘드시죠? 그렇지만 어떡합니까? 견디셔야 돼요. 이 앞에서 여기에 마음 두고 여기에 관심 두고 오로지 견뎌내셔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책이나 몇 줄 읽었다고 뭐 깨달음이 옵니까? 배워보셨잖아요. 불교 경전도 읽어보시고 사경도 많이 해보셨죠. 절수행도 해보시고 참선도 해보시고 기타 등등 나름대로 인연 따라 많이 해보셨죠. 그러니까 아상만 높아져, 결국은. 그래서 금강경에 첫머리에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어야 보살이라고 오죽하면은 부처님께서 그 말씀을 해 놓으셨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내려져야 돼요. 내려져야 돼. 결국은 나 잘났다는 그 의식이 내려져야 됩니다. 자존심이 없어 내려져야 돼요. 자존심 내세우고 나 잘났다는 의식 가지고 어떤 관념, 개념, 어떤 뭐 가슴에 품고 마음에 품고는 이 길 못 갑니다. 절대 못 갑니다. 그래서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기만큼 어렵다고 이웃집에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부자는 절대 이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그럼 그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모든 헛된 생각이 뭐 나 일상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까? 물론 때로는 즐거움도 주지만 괴로움이 더 크기 때문에 이 공부길로 지금 오셨지 않습니까? 그럼 제대로 하시자고요. 깔끔하게 흔적도 없이 벗어나서 막 웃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웃으면서. 아, 물론 역경도 오죠. 힘든 일 닥치고 안 좋은 일 닥치고. 그럼 그럴 때마다 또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laughs> 뭐 그런데 아무 일이 없어. 아무 일이. 아무 일이 없어요. 그런데 옛날 같으면 어떤 일이 닥치면 저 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막 속된 말로 우라통이 치밀잖아요. 이제는 그러질 않는다니까. 그냥 겉으로만, 표면적으로만 뭐가 살짝 올라왔다가 화가 올라오고 성질이 올라오고 분노가 올라왔다가 그냥 사라져버려요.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이 묘한 공부입니다. 자, 이런 공부를 해내셔야죠. 언제까지 그 쓸데없는 데만 쫓아다니실 겁니까? 지금 믿고 따르는 그 법사님들 회상에서 거기서 끝내세요. 거기에서 다른 곳 자꾸 기웃거리지 마시고, 아무리 어딜 가봐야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준비가 돼 있고 내가 자세가 돼 있으면은 진짜 지나가는 길거리에 지나가는 강아지를 보고도 고양이를 보고도 깨달음이 올 수가 있어요. 자, 이거 하나, 이것뿐이야, 이것뿐. 다른 데 헤매지 마시고 제발 이 하나만 바라보고 가십시오. 그 일체 뭐 방편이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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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 따라갈 거 없어요. 오로지 여기에 관심 두고 그냥 법문은 그냥 스쳐 흘러 흘러 흘려 보내세요. 법문을 붙들고서 무슨 뜻인가 뭐지, 아, 저걸 왜 저렇게 법문을 하시지, 저 뜻이 아닌데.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은 법문을 어떻게 하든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 일체 모든 게 여기에서 일이니까. 머뭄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아니, 머물면서 그 마음을 내든 머물지 않고 그 마음을 내든 아무 이상 없어. 그러니까 무위법이든 유위법을 행하든 무위법을 행하든 이 자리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진짜 공부 중에 자꾸 밖으로만 생각이 뛰쳐나가고 마음이 밖으로만 향하니까 그걸 다 잡아주기 위해서 방편을 쓰는 것 뿐이지 방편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엇 하나, 그 무엇 하나 붙들고 있으면 안 돼요. 모든 거 그냥 놓고 놓고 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놓고 그냥 오로지 이 하나만. 이 역시도 붙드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도 아무런 뜻이 없어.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그렇지만 이게 우유라, 이게 여러분의 마음이라. 그렇지만 이거라. 그렇다고 이걸 무시하고, 아, 저거야, 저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데 그럼 뭘지? 하고 또 이렇게 찾아 들어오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관심 가져라 하지만 뭘 어떻게 관심을 가져. 관심 가져야지 하면 벌써 생각이고 분별인데. 그러니까 해보세요. 진정성 있게 열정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저절로 저절로 뭐 관심도 가져지고 저절로 저절로 간절한 마음도 생기고 절박한 마음도 생기고 애타는 마음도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꾸준히 견디면서 인내하면서 가시면은 됩니다. 이거 뭐 별다른 뭐 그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소문 듣던 것만큼 뭐 신통방통하고 뭐 위대하고 대단하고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다라는 소리를 들었지만은 그런 공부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왜? 이 마음 속으로 살기 때문에, 이 속에서 살기 때문에. 어떤 뭐 특별한 사람만 특별하게 머리 깎고 뭐 산으로 가야만 이 공부하는 거 아니, 절대 아닙니다. 맺어놓은 인연들, 가족들 다 뒤로 하고 세상사 인연 다 끊고 뭐 산속으로 들어가서 아니에요. 진정한 공부는 처음 삶의 현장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이겁니다.